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인하대 편입영어 네, 사십 분에서 팔십 분 중에서 어, 이번 시간은 보다시피 빈칸 추론입니다. 이 점 사 점 난이도가 좀 있다는 얘기죠. 네, 가서 해석해보고 답을 고르면 됩니다. 빈칸 추론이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빈칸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대로 해석하시면 여러분의 뇌가 알아서 빈칸 채워줄 수 있습니다. 빈칸은 추론이 아니라 상식입니다. 자, 가서 보도록 하죠. 우선 제가 할 말부터 하고 들어가도록 하죠. 자, 인하대 준비한 학생들은 특히나 이 말 꼭 들으셔야 됩니다. 구문독해 이거 해서는 안 됩니다. 저 보기에는 사십 문항에 팔십 분이가 되게 길게 보이죠? 기억하실 거는 이 사십 문항이 전부 다 독해라는 거예요. 문법 문제 하나도 없으며 길이는 아까 봤던 게 제일 작은 정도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할 겁니다. 독해가 빨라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구문독해는 해석이 무조건 느립니다. 구문독해를 가르치는 사람은 자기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시간도 많고 커피 한잔 하면서 어차피 시험 볼 사람은 너희들이니까 그런 마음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이들은 가르치는 사람이 편해요. 그리고 구문독해는 독해할 때 잘 보시면 알겠지만 지문 다섯 개 이상 나가기 힘들어요. 한 시간에. 그 정도로 천천히 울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배우는 사람은 죽어나는 거죠. 구문독해 가르친 사람의 심리상, 심리적인 일반적인, 아, 심리상 일반적으로 이기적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기 편하니까. 자기 아는 거 울고 먹으면 되는 거니까. 문제는 이 어려운 문법을 가르치며 우월감을 느끼면서 좋아할지 모르겠으나 가르치며 자신이 신이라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제 주변에 본 적도 있어요. 본인이 영어를 되게 잘한대요. 자, 우리 국어 잘한단 말 안 하죠. 예, 그 정도로 한심한 얘기예요. 왜? 문법이 백 퍼센트 완벽하다고 착각하면서 살기 때문에 문법으로 분석이 되면 시원한 거야. 자기가 완벽한 것처럼 보이고 안 되는 것도 많은데 더 중요한 건 그럴수록 해석이 더 안 돼요. 학생들이 힘들어도 그거 네가 알아서 할 일이고 나는 가르치는데 완벽해 보이기만 하면 돼. 왜 완벽해 보여야 되죠? 완벽해 보여야 해요. 틀리면 안 돼요. 이유는 간단해요. 학생들이 원해요. 미안한 얘기인데 학생들 잘 들어. 그 선생님이 완벽해 보인다면 그 사람은 가짜인 거야. 언어는 완벽이라는 게 없어. 그 수학에서나 얘기해. 그런데 문제는 완벽해 보여야 학생들이 좋아하고 바로 여러분들의 지갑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절대 좋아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아닙니다. 가짜예요. 이러면 언어는 완벽하지 않아요. 각자 이해하는 게 다를 수 있어요. 조금씩은. 자, 못한 학생들에게 꼭 그러죠. 노력 부족, 열등, 열등한 존재처럼 여러분들 대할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정신교육 할 수밖에 없죠. 자, 저는 정신교육 하는 거 아니에요. 정보를 알려주는 거죠. 복잡한 규칙, 구문독해 특징이죠. 또한 완벽하지도 않아. 그래서 예외가 엄청나죠. 규칙을 따르면 해석의 오류도 많아요. 사전에 저 끝에 있는 단어까지 끝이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서 아, 내가 사전의 뜻을 끝에서 올라와서 이런 뜻이 있다고 알려줄게 하면서 희희낙낙하는 모습 역겨워요, 전. 여러분들 그런 거 보면서 야, 저 선생님 역시 노력하는 분이야. 너도 바보 되는 거야. 그거 영어 아니야. 그 외국인들 그거 다 알고 있니? 자, 결론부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 말씀드리죠. 구문독해 하면서 인하대 편입 준비하면 미친 겁니다. 심플한 게 필요합니다. 뇌가 필요한 건 심플한 거예요. 자, 가도록 하죠. 자, 쭉 해석하고 답을 고르면 됩니다. 첫째는 이걸 틀린 이유는 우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두 번째, 해석했는데 선생님 이해도 되는데 못 고르겠던데요. 아, 여기를 해석, 해석 잘못한 거야. 간단해요. 여기만 해석이 아니에요. 여기도 해석이지. 근데 여기 해석 잘못한 거예요. 그래놓고 뭐 해석해도 모르겠어요. 뭔 소리. 그냥 틀린 거야. 밑에 있는 걸 해석 못한 거야. 이게 해석 못한 거야. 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리딩이라는 것은 단지 부차적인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건 부차적인 거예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저 많은 정보들이 리더들이 준다고요. 프린트에 인쇄된 것보다, 그러니까 종이에 나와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정보를 준대요. 다시 말해서 리더는 자신이 읽은 걸 이해해요. 왜냐면 그들은 어, 어떤 자극을 넘어서 그래픽으로 표현되어 있는 거를 넘어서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것을 적절한 그룹, 이미 저장되어 있는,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는 개념에 속하게 해줘요. 그 안에 멤버가 되게끔 해줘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저 머릿속 이해되는데? 그런 거예요, 영어는. 다시 말해서 리더는 뭐라고요? 자신 읽은 걸 이해하는데 그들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해하냐고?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극인데 어떤 자극? 그래픽으로 보이는 글자, 이게 글자잖아요. 있죠? 이 주어 동사 이런 거 그래픽이라 그러죠. 이런 그래픽을 넘어서 봐요. 받아들여서 그것을 어디다 주냐면 멤버, 적절한 컨셉, 컨셉이라는 어떤 개념, 개념의 무리들에게 그 안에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 멤버가 되게 해주는 거예요. 그 자극을 자신이 이미 알고 저장되어 있는 그 개념의 멤버가 되게, 다시 한번 그 안에 들어가게 하는 거죠. 멤버로서 들어가게끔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럼 독해에 필요한 기술은 과연 주로 뭐에 의존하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거, 그 이상이 필요한 거죠. 자, 문자를 문자로 표현된 것을 해독하는 거? 효율적인 해독? 해독. 문자 표현을 해독하는 거? 해독? 자, 자극을 강화해. 리딩의 과정을 손쉽게 해주는 자극을, 시각적 자극을 강조합니까? 강화시킵니까? 그런 거 아니죠. 메모리를 관리해요. 그래픽 형태로. 당신 지식에. 이거는 아니죠. 이거 플러스 뭐가 들어가야 되죠? 바로 어떤 상호작용? 언어적인 능력, 언어적 지식. 이게 그래픽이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바로 컨셉. 이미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컨셉. 세상에 대한 지식, 배경 지식. 이 두 개가 상호작용 하는 거죠. 결국 이걸 말한 거죠. D. 자, 언어적인 능력을 활성화시킨다. 세계 지식과 상관없이. 다시 한번 이해 갔습니까? 뭐라고 했죠? 읽으면 이해되죠? 뭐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슬쩍 무슨 말인지 기억이 나죠. 그러니까 뭐 리딩이라는 게 눈으로 보는 것만 아니구나. 그쵸? 그 눈으로 보는 거를 넘어서 그것을 그것을 그 자극을 바로 어떤 컨셉, 이미 저장되어 있는 이 지식이죠. 이미 저장되어 있는 컨셉에다가 어? 그것의 멤버가 되게 해줘. 다시 말하면 그 안에 넣는 거죠. 그 안에 멤버가 되게 한다는 것은 그 적절한 컨셉에 우리 이미 알고 있는 것에 에, 멤버가 되게 해줘. 다시 말하면 멤버로 넣어줘. 그러기 때문에 이들은 이해할 수 있는 거야. 됐죠? 그러면 여기서 나온 얘기 이것밖에 없어요. Decoding, 해독하다는 얘기도 아니고 자극을 강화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래픽 기억을 아니죠. 그래픽 기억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게 들어가야 돼요. 세상에 대한 지식. 그렇죠? 언어적 지식만이 아니라 세상에 대한 지식이 들어가야 되죠. 세상에 대한 지식. 이미 저장되어 있는 컨셉. 이 컨셉과의 언어와의 상호작용. 이해가 되는 거. 이제 확인되셨습니까? 네. 찍더라도 이건 아니잖아요. 글자로 표현된 것을 해독한다는 아니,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런 말이 없었으니까, 해독한다는 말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극을 강화하는 것도 분명 아니고, 그래픽, 이건 저, 그래픽의 메모리를 강화, 저, 관리하는 것도 아니었죠? 바로 이게 반드시 나와야 돼요. 세상에 대한 지식. 이게 바로 컨셉인 거죠. 됐나요?